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등 개혁진보 사당은 오늘 무투표 당선을 방지하고 한 선거구 일당 독점을 차단하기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공동 발의합니다. 막강해진 단체장을 제대로 감시하고 견제하기 위해 지방의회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이후 당선 무효 등으로 치러진 재보궐선거는 팔십 곳에 이르렀고 선관위가 고발한 지자체장과 지방의원도 무려 백이십육 명에 달합니다. 지방자치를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공천이 곧 당선으로 이어지는 무투표 당선 구조와 양당의 나눠먹기를 방치하는 선거제도부터 확 바꿔야 합니다.
무투표 당선 방지 조항을 신설해 정당 공천만으로 자동 당선되는 구조를 바로 잡겠습니다. 선거구별 정당 후보수 상한 규정을 도입해 특정 정당이 추천할 수 있는 후보의 수를 선거구 정원의 삼분의 이 미만으로 제한하겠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구일 헌법재판소는 현행 국회의원 선거 삼 퍼센트 봉쇄 조항이 위헌이라고 못 박은 것입니다. 삼 퍼센트가 위헌이면 오 퍼센트도 당연히 위헌인 것입니다. 헌재의 결정 취지에 따라서 지방의회 비례대표 득표 기준을 신속히 삭제하고 정비하여 다가올 지방선거에서부터 비례성과 다양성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정당을 지지하는 국민의 뜻이 사표가 아니라 지방정치 개혁의 원동력이 되도록 양당 독식 선거제도를 제자리로 돌려놓겠습니다. 정당이 아니라 국민이 결정하는 지방선거를 만들겠습니다.
접수 부탁드립니다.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